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여야 오 당 대표들을 청와대로 초청해 남북 정상회담 합의 등을 설명했습니다. 대통령과 야당 대표들 간의 대화는 때로는 논쟁의 양상을 띠며 열띤 분위기 속에 진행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김희웅 기자입니다.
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과거 두 번의 남북 정상회담이 북한의 속은 실패라며 이번 합의에 대해서도 지극히 부정적 반응을 보였습니다.
과거에 북한에 속았던 전철은 이번에는 밟지 마시기를 저희들이 부탁드리려고 오늘 왔습니다.
홍 대표는 북쪽에서 일방적으로 구술을 하고 우리가 받아 적어온 것 아니냐며 청와대를 다그쳤습니다. 북한이 핵무기 최종 완성을 앞둔 상태에서 시간 벌기용으로 계획한 정상회담에 지방선거에 이를 활용하려는 우리 정부의 정치적 의도가 맞물려 정상회담이 성사됐다는 게 오늘 홍 대표 발언의 주제였습니다.
국회나 당에 이렇게 초청 응해주셔서 우리 정의용 안보실장이 방북 또 남북정상회담을 했지만 바로 핵심
바른미래당 유승민 대표도 특사단이 북한한테 약속한 게 있습니까?
종래의 북한 주장을
이렇게 물은 뒤 없다는 답을 듣고도 다시 같은 질문으로 청와대를 추궁하며 어제 합의는 북한에 이용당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
선불로 먼저 해주면 핵 포기를 생각해보겠다는 종래의 북한 주장을 되풀이한 것에 불과하고,
다 있어 왔다.
오늘 청와대 회동에선 북한의 시간 벌기용이라고 주장하는 홍준표 대표에게 그러면
그것을 앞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을 좀
남북회담을 하고 있지만 이것이.
어떤 해답이 있느냐고 대통령이 역으로 물으면서 언쟁도 있었다고 한국당 측이 전했습니다.
그리고 또 개헌 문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
대통령 특보는 대통령께서 즉각 해임할 것을 저는 바랍니다.
또한 문정인 특보의 발언들이 한미 동맹의 신뢰를 깨뜨린다며 해임을 요구하는 홍준표 유승민 대표에 대해서 문 대통령은 자유한국당이나
언론을 보고서 이렇게 아는 것이 아니라 좀 그 사전에.
중요한 고비를.
바른미래당의 입장을 말하는 특보가 돼야 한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. 이런 입장을 보였다고 청와대가 전했습니다.
진행되는 일이 아니라 남과 북 그리고 피해를 당했는데 국가 권력.
MBC 뉴스 김희용입니다.